제가 이 책을 쓸 때도, 삼성동 하우스를 쓸 때도 거기에 조금 처음에 쓰, 쓰기 전에 어떤 데 관심이 있었냐면은 이 몰래카메라를 찍는 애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이건희 회장이죠.
네, 네.
이건 여기 소설 속에서는 이제 이정성이라고 이름이 나오는데 제이에스 그룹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
네, 예. 네, 예. 네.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이 몰래카메라를 찍는 애들은 이제 성매매를 하는 여성과 그리고 그 성매매를 한 여성을 이용해서 몰래카메라를 찍어서 삼성을 공갈 협박해서 돈을 갈취하는 애들.
네. 네.
그게 이제 우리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범죄자들이잖아요.
말 나온 김에요.
예.
아니, 여쭤본 게 그 몰래카메라보다는 더한 게 그 아가씨들, 아가씨들이 저기 연변 아가씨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예, 맞아요. 왜냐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당시 사건에서 보면은 이건희 회장이라는 분은 우리나라에서 돈이 제일 많은 분이고 권력이 가장 센 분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런 사람들이 왜, 그런 사람이 왜 조선족 아가씨들을 불러서 성매매를 했을까?
네. 네.
그래서 제가 추론한 건 그거였어요.
상상력으로. 예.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이건희 회장의 신변 안전을 위해서 밑에 사람들이 일부러 연변 아가씨들을 골랐.
네. 음.
그리고 두, 두 번째는 취향인가 혹시?
받아들이고. 예.
<laughs> 라는 생각은 좀 들었어요. 도대체 무슨 취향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그 나이, 연세가 좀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그리고 그 연배 분들이 어, 저 템플 아가씨처럼 성형하고 뭐 온갖 그거 한 애들에 대해서는 전혀 이 느낌이나 여성미가 떨어져요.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순박한 이 금순이 갖고 순자 이런 취향의 아가씨에 대해서 훨씬 더 이 연애, 이 청춘의 연애적인 감성을 느낀다라고 제가 해석은 해줄 수 있어요.
예, 예,
어, 그 연배 어르신들이 어, 본인의 그 뭐 기본적으로 욕구라는 것을 해소하는 방식을 어떻게 해소를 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특히 있으신 분들이고 또 참 주의 신경을 써야 되고, 그렇지만 또 남자로서 자기 존재에 대해서 느낌을 가져야 되고, 이런 모든 걸 볼 때 여러 회장님들의 이야기를 이래저래 제가 들으면서 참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음, 음.
안 됐다라는 거는 진짜 그분을 제대로 돌보는 분이 없었다라는 걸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상황이거든요.
그것도 저희들이 되게 중요한 부- 포인트라고 봤어요.
아, 그래요?
예.
왜요?
이 이건희 회장의 성매매가 촬영이 되고 그 촬영본이 유출이 됐다는 뜻은 이건희 회장을 적극적으로 관리하지 않았다는 뜻으로 봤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저희 한마디로 방치하고 있었구나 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뭐 왕이 숨이 끊어질 때까지는 그 왕을 왕으로서 대접을 해줘야 되는데 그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는 하, 참 진짜 안타까운 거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 몰래카메라를 찍었던 사람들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이고, 어, 사실 드러나지 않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범죄라는 것 자체가.
잠깐만요.
예.
그 가정, 전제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의문을 가집니다.
예.
그 몰래카메라를 찍었던 사람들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밑바닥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서 어쩌면 최고의 권력이나 그 경제적인 측면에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기생해가지고 사는 분이다라고 표현을 해야지.
아,
삶의 문제와 마음의 아픔을 해결하고 싶다면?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심소.
무엇이 문제인지 모른다면 어떤 답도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진짜 문제를 찾는 방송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이제 이건희 회장 같은 분은 사실 검사들도 만나기가 어렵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건희 회장을 사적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은 진짜 우리 사회에 얼마 안 돼요. 근데 이 부류에서 아까 말씀드린 이 몰래카메라를 찍는 애들, 성매매를 한 여성들은 이건희 회장을 꽤 오랫동안 주, 주기적으로 치, 사적으로 이건희 회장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었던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한 지점이라고 봤어요.
김 기자께서 어떤 약간의 착각을 하시냐 하면, 예를 들면 이건희 회장 집에서는 하나의 더러운 부분도 없고 마치 무균실처럼 깨끗한 이 집일 것이다라고 착각을 하는데, 그 집에는 아주 번드르한 리빙룸도 있고 아주 깨끗한 이 부엌도 있고 아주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 각기 다른 역할을 하는 멋지고 깨끗하게 보이는 역할이 있고, 지금 그분에게 해준 거는 일종의 화장실 역할을 해주거나 부엌의 역할을 해준 사람들이지.
음, 음, 그렇죠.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누구도 함부로 만날 수 없는 이건희 회장을 이 사람들은 주기적으로 계속 만나고 있었고, 어, 서로 사적인 대화를 나누고 있었구나.
음,
그건 굉장히 신기한 일이더라고요.
그거는 그렇죠. 그거는 왜냐하면 그분을 만나는 것 자체의 의미를 강하게 뒀기 때문에 그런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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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어, 실제로 그 모든 사람이 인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음,
아무리 권력이 있는 뭐 대통령이든 재벌 회장이라도 인간이기 때문에 밥 먹고 똥 싸는 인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인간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행동 그 자체를 하게 되면 본인이 아무리 고상하고 훌륭하고 높더라도 똥 싸는 인간은 지 팬츠 벗어야 되고, 그 상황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달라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어, 그러니까 똥 쌀 때는 혼자 싸니까.
바로 그게 혼자서 하는 거는 혼자서 하는데, 그 회장님이요, 똥 쌀 때 혼자 할 때는 혼자 하지만은 혼자서 똥 못 싸는 상황에 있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음, 이거는 혼자 못 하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겠죠. 음,
네, 그리고 이건희 회장님은 어쨌든 그 이후로 누구보다 더 오랜 동안 다른 사람에 의해서 똥수발까지 받는 또 그런 모습까지 보이신 분이기 때문에, 그 옛날에 그 왕들 본인이 그 관계를 가질 때 그 기밀상궁이 다 지켜봤다는 거 아시죠?
음.
내관도 다 지, 내관은 안 지켜봤나? 내시는 안 지켜보고 기밀상궁 다 지켜보는 거. 눈이 한 사람의 눈이 아니라 두세네 사람의 눈을 보는 데서 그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게 왕이 하는 건데, 그런 측면에서 생각하면 이게 지금 김 기자가 보는 것과는 좀 다르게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음, 아니, 근데 비슷한 얘기예요. 음, 저, 저, 저도, 그러니까 그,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함부로 보지 못한 세계를 하필이면 보, 보, 보고 직접 경험했던 사람들이 우리 사회에서 범죄 집단이었다.
예. 음.
그 뭐 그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사실.
저는 사실 그 부분에 흥미를, 사실 오늘 김 기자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내가 마지막으로 꼭 하나 묻고 싶은 게 바로 그거였거든요.
음, 음, 음,
왜냐하면 뭐 이건희 회장은 우리 사회에서 이십일 세기에 왕조가 없는 데서 일종의 왕과 같은 위치의 사람이었잖아요.
네.
그것도 기껏 해봤자 오 년 하는 그런 임시왕이 아니라 상당히 십 년, 이십 년 왕으로서 군림하는, 밤의 왕도 아니고 사실 대한민국의 왕과 같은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주 지극히 평범한 나이든 노친네로서, 그렇지만 살아있는 인간으로서, 남자는 진짜 젓가락 하나 부지깽이 하나 덜 힘이 있더라도 그 짓을 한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 있잖아요. 그것을 사회적으로 공개를 해가지고 망신을 주는 사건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다라는 거. 그것도 이 내부에 가장 그 사람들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났고, 사실은 저는 야, 삼성 진짜 자기의 가장 최고의 그 사람의 명예라든지 또는 인간에서의 존엄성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그런 게 없었던 조직이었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이 나라에서 최고라고 한다는 게, 야, 어떤 측면에서는 박근혜 씨가 대통령으로 있으면서 쫓겨나는 그것보다 더 생생한 리어 왕의 비참함을 우리는 어, 체험을 했구나. 저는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런 느낌으로 그 사건을 받아들였거든요. 그런데 어, 김 기자가 그거를 대체 어떤 마음으로 소설을, 이거를 소설이라고 했지만은 이야기를 했을까?
음. 음.
묻고 싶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보도는 보도인데 이 소설까지 쓴 이유가 뭐냐 이런 말씀이신 거죠?
어, 뭐, 간단히 이야기하면 그런데 그렇게 되면 너무 내가 김 기자를 좀 <laughs> 이 푸시하는 느낌이 들고, 어, 분명히 김 기자가 이걸 본인이 진짜 평생 해오던 업의 정점으로서 생각하는 소설가로서 이제 변신하는 거잖아요.
음. <laughs> 음. 네.
인생에서 거짓말하는 소년에서 이 기자로, 그리고 좋은 기자로, 그리고 케이비에스 사장으로 갈 수 있는 그 미래를 과감히 박차고 소설가로.
네.
그렇다고 최훈 선생 같은 그런 소설가가 될 가능성은 조금도 없다는 거 아시죠?
김훈.
아, 김훈, 김훈 선생 같은, 예.
<laughs>
김훈 선생님 같은 소설가가 될 가능성은 없으세요. 왜 그러신지 아세요?
아, 뭐 저는 그런 꿈을 꾸지는 않습니다.
아이, 무슨 소리예요.
음.
케이비에스 사장이 될 기회를 박차신 분이면.
어, 저는 사실 제 꿈은 장르 소설을 쓰고 싶, 어, 범죄 소설, 추리 소설 이런 게 제 그 뭐랄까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장르예요.
근데 지금 재밌게도요, 김 기자 관상을 딱 보니까 김 기자가 쓰는 장르 소설은 강한 남자, 그런 소설을 쓰셨어야 되는데.
음, 네. 여기 약간 이제 성적인 장면이 나오는데 그걸 읽은 사람이 어, 국어국문학과 교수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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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그 장면 되게 잘 썼다고.
잘 썼다고?
아, 예. 그래서 저도 말씀하신 강한 남자 같은 소설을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이.
그러게 이미 생각을 다 하셨구나. 아.
아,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뭐 이 소설을 왜 썼느냐, 음, 두 가지가 좀 얽혀 있는데 하나는 오기고요.
네. 네.
오기.
오기? 어떤 오기가 있으셨어요?
오기.
케이비에스 사장이 못된 거에 대한 <laughs> 오기인가요? 아니면 최성호 피디 같은 이 참기자로 언론인으로 내가 인생을 마무리할 수 없다라는 절망감에서 그러신 건가요? 대체 어디, 뭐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이천십육 년도에 그 사건을 보도를 하고 저는 이게 굉장히 재밌는 사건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어, 등장하는 인물들도 드라마틱하고 그래서 누군가는, 누군가는 이거를 소설로 쓰거나 드라마로 만들거나 영화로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아무도 안 하더라고요.
아. 삼성이 이거를 사가지고 다 없애버리자라고 하는 마음이 들었으면 그거라도 성공을 했죠.
음. 그래서 성공을 했죠, 그러면. 예.
근데 그 마음도 들지 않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를 보고 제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재용 회장의 예- 이야기면 삼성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렇죠.
아, 근데 이, 이건희 회장은 관심이 없죠.
그리고 차라리 홍라희 여사 이야기도 들어갔으면 되는데 그 부분을 타치를 안 하신 거예요.
<laughs> 아,
아, 내가 지금 그래서 아까 처음에 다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초점을 지금 진짜 잘못 뒀다.
그래서 아니 저는 어쨌든 누군가가 써주길 바랬는데 안 썼어요. 근데 그 뒤에 음, 이천십육 년 이후에 이제 탄핵 국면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때 이재용 부회장이, 당시 부회장이 이제 감옥에 갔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든 생각이, 아, 삼성이라는 권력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해체가 되는구나, 한국 사회에서. 예전 같기, 예전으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사실은.
그렇죠, 그렇죠. 아, 이 회장이 사실은 살아계시고 활동하셨으면 결코 이재용 그때 부당, 부회장이 감옥에 갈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어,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작년이죠.
네. 네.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재용 부회장이 가석방되는 과정을 보면서,
그래도 힘이 있구나라는 걸 느끼셨군요.
와, 달라진 게 없구나.
그렇죠, 그렇죠.
제일 저는 이제 예를 들어 탄핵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가 법무부 규정을 바꿔서면서, 바꿔가면서까지 이재용 부회장을 일 년 먼저 꺼내준 거, 오케이.
그럼요. 네.
자, 그럼 뭐 그거는 그럴 수 있다. 근데 제일 제가 걱정스러웠던 부분은 뭐냐면은 이건희 회장 때도 마찬가지고 이재용 부회장 때도 마찬가지인데 이 사람들을 사면하자, 뭐 복권하자, 이, 이런 여론조사를 하잖아요.
네.
반드시 우호적인 여론이 나와요.
아, 그럼요.
나는 제일 이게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예.
아니, 우호적이지 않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아예 언론에서 보도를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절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그래서 그때 오기가 생겼어요. 아, 예.
아, 그거를 오기라고. 아이고, 참.
이거라도 마지막으로 쓰자.
아, 그런 측면에서 보면 김 기자는 참 닳고 다른 기자가 아니라 순진한 기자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겠네요.
어, 순진하고 싶네요.
왜 그러냐면 그거 있잖아요. 영화나 드라마에 동전해가지고 앞면이 나오면 너 이렇게 하고 뒷면이 나오면 이렇게 하자.
음,
그런데 항상 그 드라마에서 핵심은 뭔지 알아요?
둘 다 안면이다.
그렇죠. 그 동전을 가지고 행운의 동전이라고 들고 다니는 그 일을 한다는 거에 대해 조금 더 생각을 하지 않으셨군요.
어쨌든 그게 이제, 어, 그게 오기라고 제가 부르는 거고, 이 소설을 쓰게 된 계기라고 생각하면은, 또 하나는 아까 말했던 뭐 거짓말 잘하는 소년 이야기를 하고 싶은 어떤 욕구, 그게 이제 두 번째 개인적인 욕구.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요. 맞아. 부모님이 본인이 이야기하는 게 거짓말이라는 거를 알았지만 그래도 얘가 말을 열심히 하는 걸 봐서 얘가 나중에 훌륭한 기자가 될 소질이 보이는구나 <laughs> 라는 마음으로 그걸 들어주셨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어요?
아니에요, 뭐 부모님한테, 특히 어머니한테 엄청 맞았어요.
들통 안 났을 때는 안 맞았죠?
그렇죠. 그리고 그 뒤로 더 철저하게 거짓말을 했죠.
음, 어머님은 석봉이 어머님과 비-, 비슷하신 분이셨네요.
예, 예.
네.
저의 거짓말을 계속 마- 완벽하게 만들어주신 분이죠.
그렇죠. 수련시키는 그 상황으로 간 거죠.
<laughs> 얼마나 맞았는지.
그러게요, 그러게요. 어, 김 기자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맞을수록 커지는 맷집이 있는 이런 상황이네요.
뭐 말하자면 그러네요.
네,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소설 처음 써서 이 별로 그렇게 성공을 못했으면 오기로 또 소설을 쓰고 성공할 때까지 쓰는 그런 소설가로 자리를 매김하신다.
음, 아니에요. 한 세 권만 쓸 겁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세 권 정도 써보고 아니면은 접어야죠.
오기로. 근데 그러면 본인이 어, 접는다 안 접는다 할 때는 몇 부 정도가 팔리면 본인이 접을 필요 없이 앞으로 내가 김훈 선생처럼 계속 소설을 써 나갈 거고.
음. 음. 아, 저는 그래서 마음을 먹은 게 연수입, 그 인세뿐만 아니라 제가 출판사도 같이 하니까, 예, 출판사와 인세까지 합해서 연수입 이천이면은 저는 계속합니다.
네. 아, 출판사 맞아요. 여셨죠? 예. 음, 연수에, 아, 그러면 세 권 이상 쓰시겠네요. 앞으로 열 권 정도까지는 쓸 거예요.
모르죠. 아니, 그, 지금 쉽지 않죠.
이거 이번에 나와가, 나온 지 얼마쯤 됐나?
예.
한 달 됐나?
아니요, 일주일, 한 이 주 조금 안 됐어요.
아, 이 주밖에 안 됐으니까, 어, 이게 얼마까지 팔리느냐?
예. 음.
만부. 만부는 갈 거라고 보는데, 네.
만부 팔, 만부 팔리면은 저는 계속 씁니다.
그 출판으로만, 다른 뭐 활동은 아니고 출판으로만,
예, 출판으로만. 출판으로, 인세와 출판사 수입.
그러면 일 년에 이만 부를 팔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음. 어우, 좀 잘하시네요.
아, 그럼요.
<laughs>
저도 글 써가 먹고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만 부까지는 안 팔려도 돼요. 왜냐면 출판사를 하기 때문에.
아, 그래? 하기 때문에, 어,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저는 일, <laughs> 만 부면은 한 만 만 부면은 제가 목적한 어떤 수입은 달성이 돼요.
예, 반가이 하니까 만 부만 팔리면 되는 거예요. 음, 그걸 달성한다. 음, 음.
그러면은 저는 계속 쓸 수 있어요. 왜냐면 그거는 자존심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예.
오기.
그 정도는 돼야지 난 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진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엠알아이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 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상의 다섯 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일 대일 원포인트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황심소 구독, 좋아요.